여러분, 이게 말이 되는 것 같으세요?
여기까지 뛰어갔답니다. 50위안의 행복이네요.
지금 샤먼으로 가기 하루 전인데요.
아직도 몰라요?
아직도 <laughs> 표를 못 샀어요. 그래서 지금 돈을 냈더니 이 사람이 앞에서부터 저기까지 뛰어갔는데 저 노란색 치마 입는 여성분까지 가야지 저희가 표를 산 거거든요. 저희 내일 갈 수 있겠죠? 갈 수 있을까요? 지금 운동하다가 이게 무슨 날벼락인지 모르겠는데요. 아무튼 저희 내일 갈 수 있을지 지켜봐 봅시다.
저희는 새벽길을 나섭니다. 나섭니다.
와, 새가 지저귀고 있어.
이거.
야, 지금 많이 먹어도 우리 거지라서 가서 손가락 빨고 있어야 되니까.
한번 갈. 갈게. 어.
겁나 중국식인 게 진짜 열받지 않아?
따라란따.
오히려 좋아?
따라라란. 따라라라. 차이의 땅인가?
응, 그런 것 같아.
네, 저희는 지금 비행기를 타고 있는데요. 원래 엄청 흐리다 그랬는데 엄청 날씨 좋은데. 했고요.
도착했습니다. 비가 옵니다, 근데.
11点啊，11点要关。哎呀，那11点以后，咱们就把车车来。 저기 내가 이건
오자마자 페리를 타러 국제 요른 중심으로 왔습니다. 어, 여긴가? 아닌가? 아, 식당이야. 거의 다 도착했는데.
타이완.
뒤에 부르지 않은 거.
番茄酱哈，
是什么什么酱？
番茄酱沙拉酱，番茄。
啊，番茄番茄
빤빤.
아, 아. 이거 신서유기?
어어어.
아, 저기다.
<laughs> 볼까 말까 하는 거야?
好，那谢谢，拜拜。好不好吃？好不好吃啊？
양.
어때? 괜찮아?
보여.
아, 유튜브 민지초이 거울편
미니초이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아니면 진짜 뭔가 이상한데 이게 좋아요, 좋아요,
도댓글. 아니야, 원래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하잖아.
좋아요.
저기요.
<laughs> 아니야, 도대꾸 아닌데.
<laughs> 청도편 언제 올리실 건데요?
아니, 청도편에서 이제 곧 나올 건데요.
저기요.
거울 그냥 유리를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효진조이 주인장.
주인장? <laughs> 효진조이.
<laughs>
또 실수했어 너. 곽조수 탈락이야. 이렇게.
네, 저희는 지금 지연이가 추천해준 이곳에 와 있습니다.
나보다 더 열심히 찍어.
好的，谢谢。
郑中国纪念馆，你说的你们。
이게 일광암이랍니다.
동남아 같아.
그러니까 동남아 아니야? 사람 완전 많다 여기. 캐리비안 베이 같아. 윌리를 찾아서?
대만이 저런 게 있나?
월리를 찾아서?
윌리? 월리?
그거 찾아서 갔지 않아?
<laughs> 뭔지 모르겠지만 찾아?
찾아 찾아 빨리. 월리 빨리 찾아라고.
민지초이가 올라갑니다. 이렇게 높고요.
네, 지금 보이시나요? 여기 우산 하나가 있는데요. 민지초이라고 주인장 있습니다.
까꿍.
와, 열일해봐, 야야.
아, 뭐야, 뭐야.
야, 이거 진짜 잘 나왔어. 뭔가 너무 마음에 들어.
뭐? 잘 찍었지? 빨리 나 칭찬해.
어떻게 칭찬해줘? 아, 민 칭찬해줄게. 기다려봐.
와, 양이 완전 해잔데? 팟타이, 그리고 꽃게 머시기를 먹으러 왔습니다. 뭐 하시는 거죠?
네, 지금 하나 올리고 있는데요. 이런 거
잘 찍었죠?
보시나요? 요즘 자주 유령 고문 중인 동거인 신호.
비디오야.
비디오야?
어.
잠깐만. 아, 비디오면은 잠시만요.
끊을게요.
어제 저희가 묵은 숙소였고요. 자연 친화적이에요. 밤에 여기서 개구리가 울었다죠. 공포에 떨었습니다, 저희는.
如果吃的喜欢，还有包装的。
아다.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네, 저희는 망고만 샀고요. 감성이 미쳤죠, 여러분. 사람이 나와야 재밌으니까 저와 민지 아버님, 제 민지초이 아버님이 같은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사람이 나와야 재밌다. 듣고 있나, 주인장? 사람이 나와야 재밌다.
메이스 카페 지하 1분. 근데 이거 뭐야?
샤먼에
영위엔으로 회원할 수 있나 봐.
구랑위 섬에 가 있는데요. 영일 회원을 할 수 있나 봐요. 그럼 하세요.
어, 아닌가?
그럼 하세요.
네. 사람이 나와야 제
아, 어제 거미 잡는 거를 찍었어야 돼. 아, 추워요.
<laughs> 사진 찍고 난 후의 모습.
사진 안 찍을 때는 가디건 입고 펠트처럼 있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와. 이렇게. 그리고 아보카도 샐러드.
영상이야?
어. 그리고 이 뒤에는 이렇게 view가 있습니다. 짠!
안 됐어. 야, 그 머리가.
바람이. 저희는 이제 숙장화원에 갑니다. 안녕.
호텔이야, 진짜. 그런 거 같지 않냐?
자, 여러분. 갑자기 숙장화원에 왔습니다.
<laughs> 갑자기 시작됐네요.
네, 저희 먼저 표를 사보도록 할게요.
학생증으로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증과 여권이 있으면 아마 50% 할인이 될 것 같아요. 사실 안 해줄 수도 있어서 <laughs> 저희가 한번 해볼게요.
과연 사보겠습니다. 我们学长画面的两张，可以用学生优惠吗？
수장화원. 자, 이거 보여주세요.
네. 아, 어디로 갈까?
짠.
저로? 난리지.
진짜 사람 반, 뭐 반이라더니.
좀 막 그런 야, 이런 구멍에서 막 찍나 봐. 이제 이런 구멍 잘 찾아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
이런 느낌이야? 나 뒤에 나오나요?
네, 나와요. 탈출 성공.
토끼에서 찍었어야 되는데.
그 토끼 아니야?
모르겠어.
노란 모자 옆에 있는 거. 노란 사람 옆에.
토끼야?
토끼 같은데? 이게 좀 짧나?
아, 맞네. 이거. 자, 저희는 어디 가고 있죠?
흑임자 떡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흑임자떡.
먹기 전에는 못 나가서요.
<laughs> 나무 위에 꽃이 너무 신기하지 않아? 어떻게 저렇게 펴있어? 아직이야, 아직이야. 지금 시작.
민지 언니가 방 안에서 먹어도 된다 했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아, 너무 귀엽게 생겼어.
냄새나! 근데 귀엽다. 귀엽고요. 되게 생크림 맛입니다.
빵 싫어해.
생크림 많이 먹어보겠습니다. 향맛 나지? 그러니까 먹기 전에 향맛 나지?
어.
먹으면 생크림 맛밖에 안 나.
어때요? 그래서 5점 만점에?
오늘 만점에 3.5?
3? 오, 야, 많이 주네.
나쁘지 않다.
분양 케이크 보여주세요. 짜잔, 5원입니다, 여러분.
네, 먹을래? 이거.
나 냄새 맡으면 토할 수도 있어.
짠! 커플링 맞췄어요.